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바둑은 여자국수전 결승 1국 최정 9단과 김혜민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번에 이제 김혜민 선수는 깜짝 결승 진출을 했는데요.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 최정 9단은 삼성화재배에 이은, 또다시 뭐 며칠 만에 결승, 이제 결승 올라가는 걸 이제 밥 먹듯이 하죠, 최정 9단. 그래서 오늘 바둑이 이제 굉장히 관심이 있었는데, 초반부터 이 최정 9단이 아주 이제 본인의 장기라고 할 수 있나, 필살기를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날일자로 이렇게 씌우면은요, 이 건너붙여서 싸우겠다 이거거든요, 바로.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초반부터 골치 아파지니까, 자, 여기서 이제 김혜민 선수가 눈목자로 두어서, 유장하게 이렇게 둡니다. 어쨌거나 최정 9단은 붙는 게 유리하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 교환을 해두고 눈목자로 이렇게 두었는데요. 자, 지금 흑이 여기를 젖히고 싶지만 이거를 두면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장기전의 양상이 됩니다. 어쨌거나 이제 김혜민 선수는 이제 바둑을, 최정 9단의 예봉을 피하고 길게 끌고 가려는 거고요. 최정 9단은 뭐 빨리 끝내겠다 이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최정 9단이 가르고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넣을 때 붙인 수가, 이 붙인 수가 굉장히 이제 강수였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실 좀 흑이 행마가 약간 어렵기는 한데, 이 붙인 수는, 자, 일단 젖히면 뭐 이런 식으로 늘겠다 이거거든요. 뭐 계속해서 받아주게 되면은 씌워서 백 한 점이 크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걸 젖히고 흑이 백이 끊었고요. 요거 두고 늘어서, 계속해서 이제 싸움을 걸어갔는데, 자, 흑이 틀어막고, 계속해서 이제 밀어붙입니다. 이게 최정 9단이 이제 밀어붙이는 게 뭐냐면은 요 끼워놓은 수를 노리겠다 이거죠. 백에 단수 치면 뒤에서 끊고 이렇게 둬서 이 백돌 두 점을 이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김혜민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이 악수 교환을 하고 이제 한 칸 뛰었는데요. 자, 어쨌거나 뭔가 이 바둑이 이렇게 되니까 최정 9단이 좋아하는, 이런 스타일로 짜여지게 됩니다. 뭐 일단 지금까지는 뭐 흑이 좋다, 백이 좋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그게 아닌데, 자, 일단 두 칸을 뛰니까, 바로 찌르고 붙였는데요. 야, 이거는 사실 눈에 보여도 이걸 두기는 쉽지 않은데 바로 이제 최정 구단이 이거 찔러둔 거는 이거를 이제 안 하면은 뭐 백이 이런 식으로 반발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 뭐 이렇게 찌르고 두 점을 먹어봤자 별게 없죠. 하나 찔러줘서 이제 교환을 해둔 거고요. 자, 계속해서 그냥 우직근 틀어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이 백보고 이제 두 집 내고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 붙이니까 또 위로 한 칸 걸쳐갑니다. 지금 아래로 걸치는 거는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둬서 이제 한 점, 한 점이 잡을 수 있으니까 위로 걸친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김혜민 선수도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붙여갑니다. 지금 백이 이렇게 한 칸 뛰는 거는 위로 한 칸 흑이 뛰어서요. 한 점이 이제 아주 깔끔하게 깔끔하게 잡히게 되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고요. 자, 붙여서 요 전투를 걸어갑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뭐 두기 전에 백의 입장에서 뭐 이런 거 하나 이제 교환하는 것도 있었는데, 김혜민 선수가 바로 끊어서 싸움을 걸어갑니다. 지금 흑이 이제 단수 치고 이렇게 있는 거는 쉬워서 이 흑돌 한 점을 잡겠다는 이런 이야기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다 교환을 한 다음에 늘어두었습니다. 지금 흑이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젖히는 수도 있는데, 이거 두는 거는요, 요렇게 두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중앙 흑돌들을 잡는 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이 여기 뒀을 때 흑이 변신을 해야 되는데 이 변화가 좀 복잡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최정 구단이 타협을 이제 이렇게 했거든요. 타협을 하자. 이거는 흑 두 점을 이제 버리겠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김혜민 선수가 꽉 이어서 흑돌 두 점을 잡았죠. 지금 빠지는 건 이제 틀어막고요. 한 칸 뛰는 건 위에서 누르고 이으면 이렇게 해서 요 흑돌들은 잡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최정 구단이 요 101점을 단수를 쳤는데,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이거 두면은 활용하고요. 막는 것까지 다 활용을 해버리겠다 이거예요. 요렇게 이제 처리하고 최정 구단은 이제 찔러서 한 점을 잡으려는 건데, 이 단수 쳤을 때 이제 백의 입장에서 이렇게 받아주는 게 좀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김혜민 선수가 이쪽으로 이렇게 슬라이딩을 갔는데요. 여기 약간 악수입니다. 여기 이게 뭐냐면 나중에 이제 백이 찌르고 뭐 이런 거, 이런 걸 이제 뒷맛을 노린 건데 막 이렇게 되니까 이제 백이 있고 살았을 때 흑이 여기 있는 게 선수가 되잖아요. 지금 손 빼면 이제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둬서 잡으러 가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백이 여기서 조금 손해를 봅니다. 그리고 이 최정 구단이 이걸 찔렀을 때 김혜민 선수가 이걸 그냥 틀어 막았는데 이게 무심코 김혜민 선수 입장에서 틀어 막은 수거든요. 근데 이 수가 정말 말도 안 되는 한 수였어요. 지금 이거는 이제 백이 무조건 이렇게 잡았어야 되는데 원래 아까 그냥 백이 이거 받아주고 이런 식으로 뒀으면은 뭐 이렇게 두면은요, 아직까지는 뭐 50대 50 정말 장기전으로 가는 이런 바둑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 김혜민 선수가 이제 한두 집 좀 손해를 봤거든요, 이게. 그리고 나서 이제 틀어 막은 요수가 흑이 늘게 되니까 지금 대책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백이 생각했던 거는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거를 기대를 했었던 건데, 자, 흑이 빠지니까 이제 호구를 칩니다. 지금 백이 이렇게라도 이렇게 석점을 잡으려고 하면은 이쪽에서 막는 건 이제 한 칸 뛰어서 안 되고요. 이쪽에서라도 막으려고 하면은 이거 두고 끊고요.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을 때 틀어 막아서 백돌들이 잡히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백이 호구를 쳤고 이거 두고 이렇게 두니까 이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여기서 왕창 손해를 봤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아까 여기 요 자리에 둘 때부터 노리고 있던 이 노림수를 김혜민 선수가 두는데, 자, 이거 두고 입구자로 이렇게 둡니다. 근데 이 수가 또 실수였어요. 이걸로는 아예 그냥 돌직구 이렇게 이제 두고요. 요거 두고 이런 식으로 조인 다음에 뭐 손을 뺄 자리. 왜냐하면 지금 당장 이제 백이 패를 들어가기에는 이제 백이 패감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백이 여러 수를 둬서 잡을 만큼 흑이 그렇게 큰 게 아닙니다. 예, 지금 바둑에서는. 왜냐하면은 급한 자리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이 바둑에서는. 근데 이제 이 부분적으로는 이 수가 이제 정수인데요. 이 사활만 놓고 보면 이 최정 구단이 진짜 천재적인 발상을 보여주죠. 이게 뭐냐면은 자, 빠지고 먹여치니까 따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김혜민 선수가 젖히는데 이게 이제 손해패잖아요. 자, 따내니까 또 따내고요. 붙이니까 이제 가르고 나옵니다. 지금 백이 패감이 없어요. 흑의 입장에서는 뭐 이게 깔끔하게 가일수가 되면은 여기서도 꽤 이득 보고요. 여기서도 이득 보고 심지어 이거 젖힌 것까지 이득 봐서 백이 이제 평범하게 연타하는 거는 낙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붙인 건데 여기서 최정 구단이 붙이고 나온 거죠. 자, 계속해서 따내니까 계속해서 흑이 팻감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느니까 이때 김혜민 선수가 이 최정 구단의 그 생각을 알고 바로 기권을 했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백이 패를 따낼 때 김혜민 선수가 생각을 했던 거는 처음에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게 패가 되는 걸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최정 구단이 이 패를 이제 백이 젖힐 때 받아주지 않았습니까? 이 받아주니까 지금 백이 이제 패를 따내야 되는데 흑은 이 패를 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 최정 구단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도 백이 해소가 안 되고요. 뭐 이런 거 둬야 되는데 뭐 흑은 이런 거 붙이는 거죠. 계속해서 백이 있더라도 이렇게 두면은 지금 흑은 일단 여기 잡았고요. 그러니까 여기 백이 잡는 동안 한 게 이쪽에서 한 20집 이득 보고 이거 연타로도 한 저것도 최소한 20집은 이득 받거든요. 그리고 백이 이거 악수까지 뒀기 때문에 거의 백이 50집을 보태줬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거보다 작거든요. 50집은 안 되죠. 게다가 이것까지 이제 보태줬기 때문에 여기서 김혜민 선수가 그러니까 본인이 깜빡했던 걸 알았던 거예요. 이게 단패가 아니라 2단패라 패의 가치가 굉장히 작은 건데 여기에 이제 너무 신경을 써가지고 순식간에 이제 바둑을 그르친 거죠. 이때라도 뭐 여기서라도 백이 이런 식으로 뒀으면은 이쪽 백이 잡히긴 했지만 지금은 백이 한 5집 정도 불리한 이런 바둑이었는데, 요거를 이제 갑자기 그러니까 이게 수가 너무 잘 보여도 문제예요. 요렇게 이제 2단패를 들어갔다가 진짜 순식간에 끝나버린, 이런 바둑입니다.